진행형은 일단 모양이 제일 중요합니다. 문법 모양을 잘 모르는 친구들이 워낙 많아서 사실 고등학생들 하다 보면 동명사가 뭐예요를 고등학교 1학년이 물어보거든. Ing가 붙은 동명사라는 것도 모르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진행형이 뭐죠?
현재 진행.
그러니까 진행형이 모양이 어떻게 되죠? be동사 플러스 ing가 진행형이죠.
플러스
가끔씩 진행형이 뭐니? 그러면 ing라는 애들이 있거든. 아니야. be동사 플러스 ing가 진행형이야. 그리고 be동사가 현재형이면 현재 진행형, be동사가 과거형이면 과거 진행형, be동사가 will be가 되면 미래 진행형이 되는 거죠. 맞죠? 개념은 아주 간단한데 모양을 의외로 많이 모르니까 진행형 잘 보시고, 다시 현재 진행형은 어떨 때 쓰는 거야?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을 나타낼 때 쓰는 거겠지. 맞죠? 뭐 당연하죠? 네, 이거 뭐 그리고 요거를 잘 봐야 되는데 앞쪽에 했었는데 확정된 미래를 나타낼 때 뭐로 표현할 수 있어? 확정된 미래. 미래를 나타낼 때 현재나 현재 진행형으로 나타날 수 있다를 저번 수업에 했죠. 진행형으로 현재적 미래를 나타낼 수 있고, 요거 의외로 어렵진 않은데 의외로 많이 모르는 것도 있으니까 해보면 에릭은 nice하다. 그는 항상 다른 사람을 도와준다. 그죠? 이런 뜻이 있고, 습관적인 반복적인 일을 나타낼 때 쓰기도 하고, 요거 조심해야 되는데 내가 지갑을 집에 또 남겨놨어. 아, 난 항상 뭔가 잃어버려 라고 해가지고 뭐 하는 거니? always라는 표현과 진행형이 합쳐지면서 화자, 말하는 사람에 대한 불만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너는 왜 이렇게 항상 늦냐? 이런 표현. 뭔지 알겠지? 맞죠? 그러니까 always랑 진행이 합쳐지면 약간 불만을 나타내기도 한다. 중에서가 아니라 그냥 상식적으로 알아놓으시고요. 과거 진행형 보겠습니다. 과거 진행형은 모양이 어떻게 된다고요? Was, were, ing죠. 근데 과거형과 과거 진행형이 함께 쓰는 경우가 있는데 잘 보세요. 이거 해석해줄게. 나는 기다리고 있었대. 버스를. 뭐 했을 때? 내가 내 옛날 친구 중에 한 명을 우연히 만났을 때. 그러면 버스를 기다린 게 더 과거일까? 친구를 우연히 만난 게 과거일까?
설 기다리기.
그렇죠. 시간을 보면 버스를 기다리고 있다가 친구를 만난 거잖아. 이 중간에 일어난 일이지. 그래서 과거형과 과거 진행형이 같이 쓸 때는 뭐가 더 과거다? 과거 진행형이 좀 더 과거를 나타낸다. 그치? 이것도 좀 알아주고. 네, 그 다음에 미래 진행형 모양을 조심하십시오. 미래 진행형은 모양 어떻게 된다고요? Will be ing죠. 미래에 뭐뭐 하고 있는 거지. 그 나의 시, 내 시험이 내일 끝난다. 내일 이맘때쯤에 난 자고 있을 거야. 이런 얘기죠. 그치? 또 be동사 플러스 ing 진행형인데 현재 진행형, 과거 진행형, 미래 진행형이 있다. 그치? 문제 풀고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1번부터 해봅시다. 1번부터 한 명씩 보면, 아, 나는 2시에 나갈 거래. 내가 테니스를 내볼까? 네, 현진이부터.
나 2시에 나갈 거야. 나는 Playing.
I will be
테니스 치고 있을 거야. 아니, 미래 진행형이죠. 그 다음에 2번 제인이 어제 아침에 조깅을 뭐죠?
나갔어. Was
Was 하고 있었다죠. 과거니까. 우리가 내일 할로윈 파티를
R
are doing. 네, 진행형, 현재 진행형으로 있다고 해서 미래를 나타낼 수도 있다고 했죠. 네, 나는 피터랑 뭐 했을 때, 스티브가 나의 사진을 찍어줬을 때 피터랑
I am talking.
I'm talking 말하고 있다. 뒤에 보면 took이라고 나왔지. 과거지.
Was talking.
Was talking이죠. 말하고 있었다죠. 맞아요? 네, 그 다음에 how can I help you? 뭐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그랬더니 내가 스웨터를, 작은 사이즈의 스웨터를
찾고 있어.
찾고 있습니다. 뭐죠?
I am
I'm looking. 시제는요, 시제 파트는 어떤 애들이 잘하냐면요. 네, 어떤, 꼼꼼한 애들이 잘합니다. 맞아요. 네, 공부는 일단 꼼꼼한 애들이 잘해요. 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만약에 다시 말하는데 실수를 많이 하는 애가 있고, 실수를 좀 안 하는 애가 있으면, 둘 중에 한 명이 의사가 돼야 돼. 그지? 그 사람한테 내 생명을 맡겨야 된단 말이야. 네, 실수하는 애한테 맡길래? 실수 안 하는 애한테 맡길래? 실수 안 하는 애한테 맡겨야죠. 맞아요. 그런 이유죠. 그 다음에 B번 들어갑니다. 내가 그를 작년에 봤을 때, 지난번에 봤을 때, 그는 큰 수트케이스를
읽고 있어.
나르고 있었죠. 뭐죠?
Was carrying.
Was carrying. 과거 진행형 써야 되겠지? 2번. By the time, 뭐 할 때쯤, 네가 서울에 도착할 때쯤 나는 뉴욕으로 I will
I will fly.
flying 안 되죠.
Will be.
Will be죠. 절대 안 되죠. Will fly는 안 돼. 왜 will이 조동사이기 때문에 will 다음에 ing 나올 수 없어요. 그리고 중요한 문법이 여기에 숨어 있는데 by the time이 뭐뭐 할 때쯤이거든요. 시간을 나타내요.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
현재 시제가 미래를
이게 중요하죠. 이게. 이건 미래, 미래. 모양 현재지만. 그지? 그 다음에 3번. 조용히 해라. 제시가 그녀의 아이를 잠자게 하려고도 지금 노력하고 시도하고 있어. 라고 해야 되죠? 근데
Jesse is trying.
Is trying. 현재 진행 써야 되겠지. 내일 이맘때쯤에 케이트가 그녀의 남자친구를 만날 것이다.
만날 것이다. It will be
Will be meeting. 미래 진행형. 나는 테이블을, 아빠가 집에 일로부터 집에 왔을 때 테이블을 차리 뭘까?
차를
자리 현재, 과거, 미래 못 쓸래?
아
과거 써야 되겠죠. 그러니까 I was setting 이렇게 되겠죠.
was setting
그 다음에 6번 누군가가 문을 너 좀 답 좀 해, 대답 좀 해줄래? 가서 네가 누군지 알아봐 줄래? 누군가가 문을 is knocking.
is
그 다음에 7번 그는 그의 직업에 대해서 항상 그는 만족하지 않는데 그는 그의 직업에서 항상 complain 불평. 그죠?
He was always complaining.
다시 다시 네, 다시 봅시다. 그가 지금 만족 못하는 게 현재니 과거니 미래니?
현재.
현재잖아. 그지? 뭘 써야 돼?
Is always complaining.
is always 네, complaining 써야 되겠지.
네.
아까 얘기했지만 always랑 현재 진행이랑 쓰면 뭐가 많이 쓰인다고 해서 화자에 대한 불만을 많이 나타내는다고 했죠. 야, 걔는 항상 일에 대해서 불평해 이런 얘기죠. 그치? 네, 방금 전에 얘기했죠? 꼼꼼 집중. 그 다음에 톰이 인터넷에서 뭐 했을 때, 네가 부탁했을 때, 그에게 좀 와달라고 부탁했을 때 인터넷 서핑 현재, 과거, 미래?
과거.
과거. 그러면 was surfing.
Tom was surfing.
네, 여기 내일 7시, 11시까지 여기 있으래. 내가 너를 보내서 현재, 과거, 미래?
미래 will be
미래. 뭐죠? Will be waiting. 네, 이런 식으로 현재형, 진행형, 과거진행, 미래진행을 쓸 수 있으면 되죠. 네, 다음에 1번 문장을 활용해 완성하시오. 잭이 태권도를 배우고 있다. 잭, 현재의 과거, 미래?
현재 taking
현재, 잭, 아니죠. 좋아. 잭 taking 안 되죠. 아, is taking. 아까 안 된다고 했어요. 내가 잘 못 들었나? 네. 그래서 안 들릴 수 있으니까 얘기해 주시고요. 태권도 lessons. 그 다음에 this semester. semester 하면 학기를 얘기하고요. 모니카는 올해 추리소설을 쓰고 있다. 그래서 내가 현재, 과거, 미래.
현재.
현재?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고, 과거, 이거 잘 하고 애매하긴 하다. 아무튼 현재로 이렇게 보면, 네. Is writing a detective story this year.
Monica is writing a detective story this year.
뭐 현재를 써도 되고, 물론 현재 맞는 것 같다. 캐시가 내게 전화했을 때 나는 운전하고 있었다.
I was driving
I was driving When Kathy called me.
Cassie called me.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치? 졸업 후에 너는 무엇을 하고 있을까? 현재하고 미래.
Will
미래 하면 what will you 진행형이니까 be doing 이렇게 되겠지?
you be after graduation?
After graduation 미래 진행형. 아, 지금 책 다 채워주고 있죠? 나중에 봤더니 책 다 텅텅 비어있으면 안 된다. 전기가 나갔을 때 나는 TV를 보고 있었다.
I was watch TV
I was watching TV when
when the
the 주어 나와야 되겠지.
electric gone
Electricity 아니죠. 과거라고 해서 과거잖아.
when
Went off. 오히려 go가 제일 안 좋은 게 electricity가 면 goes라고 하는 게 제일 낫지. 그지? 그래서 나는 watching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네, 전기가 나갔을 때. 그치? 그 다음에 아래 조건대로 덜 완성하시오. 나는 나의 차키를 찾을 수 없어. 다시 너는 왜 항상 뭔가를 이렇게 잃어버리는 거야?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뭐죠? You 집중이 너무 안 되는데 지금? 네, 자기 차를 놓치고 있어요. You are always 뭐죠?
You are always losing.
Losing. 그래서 네, 집중해야 돼. 집중. 집중 안 하면 안 돼. 네. 그 다음에 밑줄 문장과 같은 의미가 되도록 빈칸을 완성 채우십시오. 네, 보면 피터와 낸시가 말하고 있었대. 친구들과 뭐에 대해서? 다가올 저녁 디너 파티에 대해서. 근데 낸시가 부탁받았을 때, 질문 받았을 때 어떤 색깔의 신발을 그녀가 신을 질문 받았을 때 그냥 대답하기를 실버 은색이라고 얘기했던 거죠. Right away 즉시 그녀의 남편인 피터가 말하기를 실버는 그녀의 머리랑 어울려 라고 말하는 거죠. 그지? 이건 분사구문이죠? 뭐 하면서? 피터의 대머리를 바라보면서 낸시가 말을 물었던 거죠. 그래서 피터, 너는, 그 맨발로 갈 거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웃기려고 하는 것 하나도 안 웃기고. 그치? 뭐를 쓰라는 얘기지? 미래를 쓰라는 얘기잖아. 근데 이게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사실 이렇게 하면 되게 어려워, 사실은. 나도 맞힐 자신 없어. 근데 오늘 공부했으면 맞춰야죠. 왜냐면 미래를 얘기할 때 뭐로 표현할 수 있다고 했어?
현재 현재
현재 진행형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문법을 물어보는 거야, 지금. 그치? 뭐 어떻게 나와야 돼? 피터.
will
아니죠. 진행형으로 써야 될 거냐.
are going
Are you going을 쓰는 얘기죠. 그치? 근데 아무 근거도 없이 탁 주면 헉 하고 깜짝 놀란다고. 그치?
네, 다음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거 갑니다. 이 스크림이라는 작품은 그려졌는데 1893년도에 그려졌죠. 네, 노르웨이에서 태어난 네, 표현주의 화가인 네, 이 사람에 의해서. 그 그림에서 너는 볼 수 있는데 뭘 볼 수 있냐면 한 남자가 비명을 지르는 걸 볼 수 있죠. 두려움에. 여기 보이지? 반면에 뭐 하는 동안에 두 다른 사람은 네, 걸어가고 있는 거죠. 그로부터 멀리 걸어가는 도중에. 그지? 네, 할게. 그 다음에, 일단 문제 가져야 돼. 어법 틀린 거 찾아야 되고, 알맞은 거 골라야 돼. 배경에서는 구름이 뭐 하고 있어? Swirling 하고 있대, swirling. 구름이 뭐 하고 있어? 구름이? Swirling.
소용도.
소용돌이 치고 있는 거죠. 빨간색과 그리고 오렌지색으로. 뭐에 따르면, 뭉크의 일기에 따르면, 아이디어, 어떤 아이디어? 그 그림의 아이디어가, 네, 뭐죠?
Was came.
Was coming, was coming이죠. 진행이지. 네, 뭐야, 그 아이디어가 오고 있었던 거야. 그 얘기 갑자기. 뭐 하는 동안에. 그가, 네, 어디를 가로질러서, 노르웨이의 풍경을 가로질러서, 어, 아니네? 안 됐네? 큰일 날 뻔했네. 다시 다시. 아, 두 개를 봤을 때, 아이디어가 떠오른 게 과거니, 아니면 노르웨이의 풍경을 바라본 게 과거니? 풍경을 바라본 게 과거네. 그럼 뒤가 과거 진행이 나오고 앞이 과거 나와야 되겠네요. 큰일 날 뻔했네. 그지? 네, 이런 식으로 틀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느 날 오후에 그는 산책을 하고 있었죠. 두 명의 친구와. 근데 태양이 질 때 하늘이 뭐하게 된 거야? 빨개진 거지. 피처럼. 뭉크는 멈췄죠. 잠시 동안. 그리고 느꼈죠. 마치 뭐처럼 느꼈어? 자연이 뭐 하는 것처럼, 비명을 지른 것처럼 느꼈던 거죠. 그의 친구들은 계속해서 걸어가고 반면에 그는 뒤처졌죠. 두려움에 떨면서. 네, 감수성이 풍부한 뭉크였네. 네, 그래서 또 여기서 A, C 중 어법상 틀린 거 했고, 아, 틀린 거 찾아야지. 어법이 틀린 게 뭐죠?
B에 was small.
왜?
이거 그 과거에 그거 이게 그렇게 아
was를 써도 상관없고요. 뭘 써도 돼?
그냥.
그냥 현재를 are를 써도 상관없죠. 왜냐면 그 위에 좀 앞에 현재를 쓰고 있습니다. 다. 어쨌거나 이게 틀린 거지. 그죠? 근데 are가 좀 더 어울릴 것 같고요. 다시. 그 다음에 윗글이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게 뭐죠?
2번?
2번. 어떻게 뭉크의 그림이 만들어졌는지. 2번이 맞겠네요. 다시. 그래서 우리 뭐 했냐면, 뭐 했습니까? 진행형 봤는데, 현재 진행형과 과거 진행형과 미래 진행형을 봤고, 다시 많이 말씀드리는데 모양이 제일 중요하다.